Teen today에게 나는 keep ing 동명사 관용 표현이잖아. to부정사 오면 안 되지. 계속 가진다. 꿈을 꾼다. 되게 쫓기고 아니면 시험을 보는 꿈을 계속 꾼다. get pp도 수동태야. 쫓기고 시험 보는 것에 관한 꿈을 계속 꾼다. 그리고 테스트, 그 시험에서 관계부사 나는 몰라. 어떠한 답도 모르는 시험을 계속 봐. 계속 쫓겨. 그런 꿈 계속 꿔. 지금 벌써 안 좋은 거지. 그리고 여기서 관계부사 where는 on which나 in which로 바꿔 쓸 수 있어. 나는 또한 일어나. 식은땀을 흘리면서 일어나. 밤 중간에. 그리고 또 어떤 날 아침에는 나는 느껴. feel 다음에 너무 피곤해서 생각을 못해. 생각을 안 해. 내가 들어올릴 수 있을 거야. 나의 발을 들어올릴 수 있을 것 같지가 않다. 그리고 여기 so that이지? 그리고 여기 such로 바꾸면 안 돼. so that 구문에서 여기 형용사면은 so로 있는 거고 여기 명사가 들어가 있으면은 such를 써야 돼. 그래서 여기 such 들어가 있는지 잘 보고 그 다음에 what's wrong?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도와주세요. 하고서 이제 답변이 걱정하는 10대에게, 이거 지워. 잘못 들어간 거야. 걱정하는 10대에게 하면서 답변이 왔어. 우리는 좋은 소식이 있고 나쁜 소식이 있어. 너를 위한 좋은 소식은 여기서 뉴스 원래 S 붙는 거 알지? 단어가. 그래서 is다 are 아니다. 그래서 좋은 소식은 너가 sounds 뭐뭐처럼 들리지 않다라는 거야. 근데 여기서 like 전치사지? 전치사 뒤에 목적 와야 되지. 명사 절이 온 거지. 너가 아픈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은 거 않다라는 거야. 아까 발을 못 들어 올린 거 한다 그랬잖아. 몸 아픈 건 아니고. 자, 그리고 나쁜 뉴스는 가주어 진주어. 너가 스트레스 받고 있다. 이건데 여기서 highly 매우야. 그리고 like는 likely는 형용사잖아. 뭐뭐 할 가능성이 큰, 뭐뭐 할 것 같은 이거니까 나쁜 뉴스는 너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커 라는 거지. 그래서 요거 잘 알아도 high 높은, 높게 형용사 부사 있고 highly는 부사 매우야. 비록 스트레스라는 단어가 불러일으킬지라도 이미지를, 피곤한 성인들의 이미지들을 불러일으킬지라도 많은 10대들 또한 고통받는다. 높은 수치의 스트레스로부터. 그리고 종종 뭐 없이, 심지어 아는 거 없이. 여기서 that은 접속사야. 그들이 do는 대동사야. 고통받는 거를, 스트레스 받고 있는 것을 심지어 모르는 채로 10대들도 스트레스를 성인들처럼 많이 받는다.
적어도 지금, 최소한 지금은 너 알아. 너가 스트레스 받는 거 알아. 그 앞문장은 큰 진전이야. 왜냐하면 다른 누구도 아닌 오직 너만이 컨트롤 할 수 있기 때문이야. 너의 스트레스 수치를. 하지만 현명하게 manage, 너의 스트레스를 다루기 위해서 너는 필요하다. 가질 필요가 있다. 좋은 이해. 그 문제의 이해를, 좋은 이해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지. Help, 여기 help A with B, A를 B에 대해 돕다. 너를 그것에 대해 돕기 위해서 Teens Today라는 게 가졌다. 유익한 뭐야, 대화를 나눴다. 스트레스와 그것의 관리에 관한 의사와 그리고 specialize in 하면 무엇을 전문으로 하다야. 주관대 be동사 생략이지. 정신 건강을 전문으로 하는 의사랑 속담이 말하듯이, 여기서 saying은 속담이지. 속담 격언. 속담이 말하듯이 알아라 너의 적을. 그러면 너는 더 잘 싸울 것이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뭐 그런 얘기잖아. 그 다음에 본문 2로 가서 Q&A, 의사와의 Q&A, 스트레스와 그것의 관리. 첫 번째 것이 뭐니? 우리가 알아야 하는 스트레스에 대해서 목관대 생략이지. 여러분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질병이 아니라는 것을. 이 스트레스는 평범한 반응이에요. 거의 모두가 경험을 하는 목관대 생략 everyone 단수 취급 S. 사실 스트레스는 자연스런 알람 시스템이에요. 여러분의 뇌와 몸에서 이 시대로 되돌아가서, 원시 시대로 되돌아가면서, 옛날 때부터 그랬다. 원시 시대로 되돌아가면서 뇌와 몸의 자연적인 알람 경보 시스템이었다. 이 비자발적인, 자발적인이 아니야, 그지? 스트레스 받는 거 자발적으로 내가 스트레스 받는 게 아니잖아, 그지? 저절로 하는 거. 이 비자발적인 반응은 발전됐습니다. 우리의 조상 때, 우리의 조상으로부터 정도로 하면 되겠지? 방식으로 보호할 방식, 그 조상들을 그 뭐야, 포식자들이나 다른 위협들로부터 보호할 방식으로서 우리의 조상에 있어서 발전됐다. 조상 때 발전됐다. 옛날부터 발전되어 온 거다. 여러분, 아니네. 상상해봐라. 여러분이 호랑이를 만난다고 정글에서.
여러분은 have to fight, 호랑이와 싸워야 하거나 have to run, 빨리 도망가야 된다. 여러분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의 몸은 켭니다. 그것의 경보 시스템을. 그리고 release A into B는 A를 B로 보내버리다. release 다음에 A가 없잖아. 어디로 갔어? 뒤로 갔어. B만 있지. 왜 뒤로 갔어? 관계 대명사의 수식을 받아서 목적어가 길어졌어. 그래서 뒤로 보낸 거야. 분사구문 내보내면서 호르몬인데 어떤 호르몬이냐면은 accelerate로 바꿀 수 있지. 여러분의 심장 박동수를 올리고 여러분의 혈압을 증가시키고 여러분의 에너지를 증가시키고 그리고 여러분이 그 문제를 다루도록 준비시키는 호르몬을 혈액으로 내보내면서. 그리고 deal with 다루다, 처리하다, address, manage, tackle, take care of로 바꿀 수 있지. 그리고 prepare는 5형식, 여기 목적 보어 자리 to부정사. 전문가들은 부릅니다. 이것을 투쟁, 도피 반응이라고. 싸움, 도피 반응이라고. 그리고 인간이라는 종은 여기서 중요. 아이고, 이거 중요. 그리고 인간이라는 종은 여기 봐봐. without 가정법 있지. 주절을 보면은 여기서 보면은 could have pp가 나왔지. 가정법 과거 완료지. 그럼 해석 옛날 거잖아. 아니, 옛날이란데 과거잖아, 과거. 그래서 그것이 없었다라면 여기서 말하는 it은 투쟁 도피 반응이야. 인간이란 종은 살아남지 못했을 거야. 그 인간이란 종의 초기에 그리고 힘든 되게 거친 자연적인 환경에서 살아남지 못했을 거야. 그것이 없었더라면. Without 가정법, 이거 서술형으로 나올 가능성이 커요. Without it을 but for it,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if it had not been for it. 이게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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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똑같은 거잖아. 뭐뭐가 없다면 이 뜻이잖아. 여기서 도치시킨 거지. If 지우고 had가 앞으로 가서 had it not been for. 요거 다 바꿨을 줄 알아야 돼. 시험 낼 거야. 그 다음에 그러면 스트레스가 나쁜 게 아닌가요? 아니, 항상 부분 부정이잖아. 항상 나쁜 건 아니야. 나쁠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어 이거지. 약간의 스트레스, 적절한 약간의 스트레스는 필수적이야. Push는 5형식이잖아, 지금. 사역동사처럼 해석하면 돼. 너를 이렇게 강제로 이렇게 하게 하다.
그리고 이거는 형용사 수식이니까 뭐뭐 하기에. 너가 일들을 하도록 만들기에 필수적이다. 필수적이다. Push가 5형식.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왔는데 get이 또 5형식 동사. 그래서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get은 to부정사 쓰려고 했는데 상황이 되는 거니까 수동관계니까 done이 온 거야. 그래서 약간의 스트레스는 필수적이다. 너가 상황들을 하도록 하게 되도록 하기에 필수적이다. 그것은 준비시킨다. 5형식 너가 만나기에 힘든 상황을 충족시키기에만 하면 되겠다. 그래서 그것은 준비시킨다. 너가 충족시키기에 맞이하기에 힘든 상황을. 근데 뭘로? 집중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뭐야, 경각 기민함, 정신 바짝 차린 상태 기민함을 가지고 그런 힘든 상황을 너가 맞이하도록 준비시킨다. 가정법 과거 또 나왔네. 아까는 가정법 과거 완료였어. 근데 여기는 would have pp가 아니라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이니까 현재 상황을 말을 한 거지. 스트레스가 없으면 너는 할 수 없을 거야. 모을 수 없을 거야. 충분한 에너지를 어려움을 직면할 마감 기한을 충족시킬 성공을 성취할 그런 충분한 에너지를 얻지 못할 거야. 마찬가지로 without 대신에 but for stress, if it were not for stress 또는 여기서 도치시키면 if 없어지고 be동사만 앞으로 가니까 were it not for stress. 똑같이 다 알고 있어야 돼. 왜 그러면 모두가 생각하냐? 스트레스가 큰 문제라고 생각하냐? The problem is that. 원래 that은 접속사일 때 목적어로 쓰일 때 생략이 되잖아. 보어는 생략이 안 되잖아, 일반적으로. 그래서 여기서는 이 컴마가 대신이라고 보면 돼. 문제는 that 문장이다. 시대가 변해왔어. 근데 하지만 스트레스 반응은 똑같이 남아있어. 시대가 변하면 스트레스도 변해야 되는데 똑같아. 스트레스는 옛날 그 원시 시대 때랑 똑같아. 스트레스 호르몬은 태워버려. 없어져 버려. 타서 없어져 버려. 여러분이 제거할 때 스트레스 원천을 get rid of, remove랑 eliminate랑 똑같지. 옛날 시대 때로 되돌아가면 그거는 it was the matter, 문제다. Either A or B, 죽음이냐 사느냐 이것의 문제다. 그리고 나서 위기는 없어져.
자, 하지만 지금은 이게 무슨 말이야? 옛날에 호랑이 있잖아. 호랑이 만났어. 스트레스가 막 올라가. 죽으면 어떡하지? 거기서 간신히 따돌렸어. 살았잖아. 스트레스 한 번에 없어지잖아. 근데 하지만 지금은 여러분의 걱정이 많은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걱정이 are not resolved, 풀리지가 않아. 즉각적으로 한 번에 풀리지 않아. 뭐뭐만큼 그 너네 걱정들이 여기서 뭐야? 여기 수동태지. Were resolved, 해결되다, 풀리다. Were resolved인데 생략이 된 거지. 그래서 did 오면 안 된다 이 말이야. 그 걱정들이 풀리는 것만큼 너가 used to 뭐뭐 하곤 했다. 호랑이를 우연히 만나곤 했던 그때처럼 그때 풀렸던 것처럼 즉시 풀리지가 않아. Bump into 우연히 마주치다. Run into, come across, encounter. 너는 가질지도 몰라. 시험을 내일 있을 수도 있고 숙제 있을 수도 있어. 명사 다음에 형용사지? 주관대 비동사 생략이지? 제출 기간이 내일 모레까지인 숙제도 가질 수 있어. 그러면 예전처럼 스트레스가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지속이 되잖아. 그 위험 신호는 거의 항상 켜져 있어. 스트레스 항상 받아. 그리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머물러 있어. 여러분의 몸과 몸에 머물러 있어. 그리고 쌓여. 그럼 안 좋겠지? 피가 솟구쳐. 여러분의 얼굴 쪽으로 막 가. 여러분의 위는 배가 멈춰. 작동하는 거 멈춰. 소화가 잘 안 되겠지. 그리고 feel 배가 좀 약간 거북해. 불편해. 또는 마치 속이 울렁거리는 것 같아. 여러분은 안절부절 못함을 느껴. 여러분의 발을. 그리고 다리를. 그리고 have difficulty ing 몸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지. 자는데 어려움을 겪어. 여기서 difficulty 대신에 a hard time, a problem 또는 trouble로 바꿀 수도 있고 이것들 중 그 어느 것도 도와주지 못해. 너를 너가 너 숙제하는 거 도와주지 못해. 그리고 그것이 계속 발생하면은 아까 말했지, keep 동명사, 그것은 너의 건강을 해칠 수가 있다. What do we need to do? 우리가 뭘 할 필요가 있냐? 그것을 다루기 위해서. 우리 모두 알아. 최고의 반응은 싸우는 거야. 그리고 푸는 거야, 그 문제를. 하지만 부분 부정 또 나왔지? 가주어, 진주어. 그렇게 하는 것은 항상 쉬운 건 아니다. 여기 보어 자리니까 부사 오면 안 돼. 그래서 별표 친 거고. 그런 경우에 호르몬들은 너가 도망가는 것을 원하게 만들어. 사역동사. 하지만 도망가는 것은, 너의 문제로부터 도망가는 것은 가장 최악의 방법들 중에 하나이다.
왜 별표야? One of the 플러스 최상급 다음에 복수명사. 다룰, 스트레스를 다룰. 예를 들어서 학교 안 가는 거잖아. 느낄지도 몰라. 좋음을. 그때 당시에는 좋을지도 몰라. 아싸, 학교 안 간다. 스트레스 없어. 하지만 그것은 끌고 갈 거다. 너를 훨씬 더 깊은 문제로 나중에. 더 안 좋아. 그래서 최고의 더 좋은 방법은 다룰, 스트레스를 다루는 더 좋은 방법은 육체적인 운동이다. 그리고 여기서 for는 because랑 똑같은 거야. 이유의 접속사야. 문두에는 못 써. 이렇게 중간에만 쓸 수 있어. 왜냐하면 그리고 여기서 구조가 what이 별표인데 안 쳤네. 그리고 is도 별표지. 아, 오면 안 되지. 이게 주어야. 스트레스 호르몬이 정말로 너가 이거 5형식 동사지. 목적 보어 자리 to부정사. 너가 하라고 말하는 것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너가 하라고 말하는 것은 말 그대로 움직이는 거야. 너의 몸을. 그리고 두 번째 보어 달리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literally가 문자 그대로 말 그대로 이거는 literary 문학의라는 뜻이야. 스펠링 조심해. 그 다음에 exercise 운동해. 운동은 태워버려. 추가의 스트레스 호르몬을. 그리고 그 호르몬을 바꿔 다른 걸로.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다른 것들로 바꾼다. 운동 좋은 거네. 운동해라라는 거지. 여기서 지금 하고 싶은 말이. 그러면 너의 몸은 다시 활기를 되찾을 거야. 그리고 만날 준비가 될 거야. 다음 도전들을 맞이할 준비가 된다. 마지막으로 자, strike a balance between A and B 나왔지? A와 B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하다. 마지막으로 일이랑 노는 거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해. 학교 중요해. 근데 모든 것은 아니야, 학교가. 너가 계획을 짤 때, 너의 일주일 계획을 짤 때 명령문 스케줄 짜. 시간을. 학교 일이 되게 할 시간을 get 목적 보어 자리에 지금 PP 왔지. 하지만 또한 스케줄 짜. 놀 시간도 스케줄 짜. 너가 노는 시간일 때 걱정하지 않으려고 노력해. 학교나 숙제에 대해서. 놀 때는 놀 때만 집중해 이거잖아. 집중해라. 노는 것에 집중해라. 특별한 어떤 것이 있나요? 뭐야. 10대 스트레스에 대해서 이거 전치사처럼 쓰인 거야. 성인들의 스트레스와 비교해서 이거 별표. 스트레스 여기 ES 안 붙었지, 그지? 단수잖아. 그래서 that이야. Those 쓰면 안 되고. 나 그렇게 믿어. 왜냐하면은 성장하는 것은 쉽지 않아.
10대들의 경험들은 다양해. 여기서 여기까지가 주어야. 그리고 모두는 경험을 해. 여러 가지 감정과 걱정들을. 여러분을 모두 통합시키는 유일한 통합시키는 하나는, 하지만 하나는 is are로면 안 되겠지. 하나는 뭐냐면은 너가 변화하고 있다는 거야. 뭐야, 어렸을 어려 뭐야, 청소년기가 되는 것에서 그 다음에 독립적인 성인이 되는 것까지. 과도기 변천 이거잖아. 바꾸는 거. 과도기 시간, 이 과도기 시간 동안에 여러분은, 너는 살아. 많은 불확실 확실성들을 가지고 그리고 불균형들을 가지고. 계속적 용법 and they로 바꿀 수 있고 그리고 그것 그리고 컴 계속적 용법 있잖아. 이거 상식이라서 안 적었는데 틀리는 애들 있을까봐. 컴마 that은 안 된다. 계속적 용법에서. 그리고 그것들은 만들어. 커다란 걱정들을. 가주어 진주어. 이 that은 no에 대한 목적어. 그리고 이 that절 안에서 또다시 가주어, 진주어, 의미상의 주어. 자, 아는 것은 중요하다지. 이 that 문장이랑 이 that 문장을 아는 것은 중요하다지. 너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 너가 스트레스를 받는 것은 자연스러운 거고 그것은 괜찮은 거야. 라는 것을 아는 것은 중요하다. 명심해라. That 문장을. 여기서 whatever 나왔지? what이랑 똑같은 거지, 문법적으로. 근데 해석만 뭐뭐든지 뭐뭐라도. 너한테 스트레스를 주는 무엇이든지 결국에는 사라질 거다. 이걸 명심해라. 더 많은 팁들. 컨트롤, 통제 하에 스트레스를 유지시키는 팁들. 첫 번째 방법들 나왔네. Avoid는 뒤에 동명사만 목적어로 쓰지. 과도한 스케줄을 피해라. 현실적이게 되어라. 그리고 완벽하게 되려고 노력하지 마라. 그리고 긴장을 푸는 것을 배워라. 너가 과도한 스트레스를 느낄 때 좀 조용히 하고 그 다음에 조용한 상태에서 이제 심호흡을 몇 번 해라. 여기 S 붙었잖아, few. 이것은 가져다 줄 거야. 산소를 너의 뇌에. 그리고 도와줄 거야. 너가 긴장 푸는 것을. 대우해라. 너의 몸을 잘. 너의 몸 관리 잘해라. 봐라. 너가 먹는 것을 봐라라는 거 뭐야? 건강한 음식 먹어라 이 말이야.
그리고 여기 너무 이거 저기야. 모르고 저기 떨어진 거야. 뭐 빠진 게 아니야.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서 몸은 필요로 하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필요하다. 그 어느 때보다. 숙면 또한 스트레스를 경감시켜 줄 거다. 도움을 요청해라. 도움을 얻어라. 스트레스는 압도적이게 될 수 있어. 너무 힘들 수도 있어. 이 말이지. 이거 감정의 분사로 보고 비교 대상이 사물이니까 ing 그걸로 보면 돼. ed 오면 안 돼. 망설이지 마. hesitate는 목적어로 동명사 쓰면 안 돼. to부정사만 목적어로 쓸 수 있어. 그래서 별표 친 거야. 망설이지 마. 도움 요청하는 것을 믿을 만한 성인으로부터 또는 학교 상담가로부터.